염증성 장질환을 진단받았는데 운동이 무슨 필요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운동은 단순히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걸 넘어서 염증을 조절해주는 능력 자체를 향상시켜 줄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IL-6, IL-10 등이 있는데요. 이들이 TNF-알파와 같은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해 줍니다. 즉, 적당한 운동 자체가 자가면역 질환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일주일에 3번에서 5번 정도 30분 정도의 걷기 운동을 실천했을 때 삶의 질이 향상되고 피로가 감소되면서 수면의 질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여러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 봤었을 때 심박수를 조금 올릴 정도의 빠른 걸음으로 30분 주 3에서 5일 정도만 실천한다면 염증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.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은 활동성 증상이 있었을 경우에는 운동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강도와 빈도는 나의 몸 상태에 맞춰서 잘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